아, 여기는 이 한국에서 오신 분, 이, 이 모로코를, 모로코의 태권도를 전파하신 분, 오십 년 정도 사신 분인데, 예, 아들 집에 왔습니다. 저도 이분하고 친하기 때문에 어제 여기 와서 같이 밥 먹고 저녁에 여기서 잤습니다. 여기 태권도 제자 한 사람이 여기서 있는데, 여기 아들은 밥 먹기 전에 이제 이렇게 또 기도를 하고 있네요. 여기 사람들은 여기 살롱이 이렇게 별로 잘 살진 않아도 그냥 보통 평범하게 이 큰 살롱이 있고, 그냥 저기는 작은 살롱은 그냥 사람들이 오면 평범하게 간 사람들은 여기로 와. 아들, 아시, 하, 스미탄자? 굴, 어? 무함메드, 무함메드 윤. <laughs> 여기 무함메드 윤, 어, 살라, 어, 레베스. <laughs> 아, 아, 실, 어.
أنا ما سير <laughs>
어. 여기 부엌에 여기 감자튀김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 사람들은 사람들이 많아도 이렇게 고기를 해가지고 이제 한 곳에다가 같이, 여기는 별로 잘 살지는 못하는 <laughs> 그냥 서민들이 사는 그런 평범하게 진짜 서민들이 사는 그런 집이에요. 그래도 되게 어까 이 <laughs> 살람 그래.
وعليكم السلام.
아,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모로코 어, 에, 태권도 사부님 며느리입니다.
모로코.
자밀라, 자밀라.
جميلة.
응, 스미타.
نبيلة.
아, 나빌라입니다. <laughs> 몇 살이야? 샬라머린지?
أنا ثمانية وثلاثين.
응. 서른여덟 살이야. 피리 울리 서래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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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째.
ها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 이, 이 여자는 첫 번째 여자고 우리 사부님. <laughs> 왜요?
나는 지치 마 진짜.
진짜 왜 이 태권도를 갖다가 응, 모로코에 전파하신 분인데.
아, 그러지 마. 아, 뭐, 그 태권도 태권도고 이건 이거 안 돼.
아, 참. 이 가져온다 빨리 따진 따진 따진.
منين؟ لا.
응.
صافي سير سير جيب ايس.
어. 여기 티비도 월드 티비 한국 거를 여기 다 보고 있어요.
لا مالي. آه فين هي الكلاكيط؟
여기는 완전히 이제 한국 사람들 그거라 별로 잘 살지는 못해도 그 참 되게 행복하게 좀 가난한 사람들이 행복한 것도 많아요.
يلا سير سير سير.
돈 있다고 다 행복한 거는 아니니까 어떻게 보면 참 그것도 좋은 일이. 자, 우리 큰, 큰 아들 몇 살, 아직 아직 이제 살아머리 이제?
Uh, forty-one. You are you are welcome to Morocco.
오, 아, 그 사, 사십, <laughs> 사십, 무슨 나이가 저렇게 그렇게 많아요?
You are welcome. Strong strong woman.
저 아들이?
마흔 몇 살인데 칠십육 년에 났으니까
오, 또 정말 세상에. 예, 우리 아야 얼마나 이뻐. 이 완전히, 예, 예.
제가 마흔여덟쯤 됐을 거야. 마흔.
완전히 한국, 한국, 한국시야, 한국시. 응? <laughs> 한국시야. 어.
어?
이제 빨리
يلا يلا عمو
열여섯 살이
여기, 음, 요거는 샐러드고,
يلا نبيل راه جا الجوع.
네, 됐어요.
요것도 샐러드고, 이것도 샐러드고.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뭐 새파란 게 뭐야? شنو هادي?
매운 거래, 매운 거, 매운 거.
هذه حارة، هذه الحار،
هذه هريسه،
매운 거, 매운 거,
아,
فلفله حارة،
매운 거.
아, 고추를 갈은 건가 보죠?
고추 같은 거, 고추.
فلفله فلفله حارة.
음, 이거는 고추를 갈아갖고, 오, 또 이렇게 먹었구나.
هذه فلفلة خضراء.
난 또 이건 처음 보네. 음, 그렇구나. 이래갖고 여기 사람들은 그래 따진을 한, 한목에 해가지고 그냥, 그죠? 참 한국하고는 진짜 다르게 먹어. 어, 코카콜라도 사오고 <laughs> 여기 사람들은 꼭 코카콜라하고 같이 먹어. 아르집이들이야.
هيا
نجيبو دريا.
아, 아이야 따진 맛있다.
جايبه طاجين.
아이고, 어, 고기를 갖다가 완전히 그냥 마티차, 마, 토마, 마티차, بصلة, 어, 마티차?
لا، بصلة البصلة. آه. لا، فقط البصلة.
음, 아이고, 맛있겠다. 완전히 이렇게 찜같이
يلا الحاجة نبيلة راه جاي.
만든 거.
ايوا صافي بعدا راه حنا كنحطو.
응.
يلا
응. 아이고, 배고프다고 막 빨리 가져오라고 생지랄 난리 났네. 응? 여기 지금 튀김도 이렇게 쳤을까? 수예 할까? 응? 응.
자.
아. 아이고, 배고파. 나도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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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지금 이제 먹어야지.
يلا زيد يلا.
아이, 어, 와, 저리 들어가. 응. 지금, 오, 맛있겠다. 자, 또 막, 여기는 꼭 먹을 때 또 코카콜라를 먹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따입니다.
<laughs> 어? 나는, 나는 누구입니다?
어?
이름 뭐야? 이름 뭐야 해야지.
اسمه
응?
저는 따입니다.
조냈다?
저는 따하입니다.
따, 따하입니다. 따하.
따하?
따하윤.
어, 따하입니다. 한국 이름 뭐야? 없어?
어?
윤따.
윤따하? 응.
연따.
아, 아까 저 애긴 또 누구야?
يلا جلس.
어? 저 애긴 누구야?
이웃에 사는 사람이
아, 저 애기는 또 옆집,
이제 밥 먹.
옆집에서 온 애기구나. 음, 아이고, 드디어 이제, 어메, 따진 가져왔다. 아따, 맛있겠다. 완전히 고기만 갖고 몇 시간을 푹 맛있게 한 거예요.
يلا اجي أحمد حدايا تاكل. يلا
자, 여기 사람들은 역으로 갖고 전부 다 가, 몇 사람이 다 같이 먹는 풍습입니다.
يلا اجي. يلا الحاج
참 재밌죠. 한국에서는 상상이 안 된 건데 너무 맛있어요. 예, 자.
هاي هاي.